안녕하세요. 저는 귀여운 요즘 육아 코너를 맡게 된 모모입니다. 오늘로써 사백이십팔 일째 또 돌을 막 끝낸 돌끝맘이기도 합니다. 제가 지난 일 년간 아이를 키우면서 아니 대체 엄마들은 이걸 다 어디서 알고 이렇게 아이를 훌륭하게 키워낼까? 라는 생각이었어요. 사실 조리원에서는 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, 아이는 이렇게 안아주시고요, 굉장히 편안하게 나와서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집에 오자마자 한 시간 단위로 응가를 하는 거예요. 제일 이제 친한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우리 아이가 이상해, 한 시간 단위로 응가를 해. 그랬더니 친구가 막 웃더라고요. 약간 화도 냈어요. 아니 지금 밤 열한 시에 애기가 응가한다고 전화를 하는 엄마가 어딨니? 진짜 책도 안 읽어봤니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책에는 아이가 응가를 한 시간에 한 번 하는 건 정상입니다 라고 써있진 않잖아요. 다 각각의 사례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이 육아가 맞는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. 이런 상황들을 일 년을 겪다 보니까 저와 같은 고민을 가진 여러분과 이러한 에피소드를 소소하게 공유도 하고 또 그 안에서 제가 찾은 알짜 팁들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 채널을 맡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 지켜봐주세요.